오늘은 도요타 크라운 차량과 렉서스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를 어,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두 차량의 차이점, 또 조금 더 편리한 점, 뭐 이 차가 이게 더 낫다, 뭐 이런 점 위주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크라운 차량에 먼저 앉아 있는데요. 네, 원래 도요타 차량들은 여기 이렇게 도요타 마크가 요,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크라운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 외형에도 본네트 그리고 바퀴 휠 모두 이렇게 크라운 마크가 들어가 있는데, 좀 재미있는 건 뒤쪽에, 어, 트렁크 쪽에는 또 토요타 마크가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크라운 마크로 다 통일을 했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은 실제로 타는 입장에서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제 차는, 어, 프로마주 색상인데요. 외장은 하얀색 펄이 들어간, 현대기아로 치면 뭐 스노우 화이트 펄 뭐 이런 색상이고요. 이게 베이지 색깔과 베이지 색깔에 가깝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게 원래 색상이고요. 프로마주 색상이고, 이렇게, 어, 옆에는 조금 더 진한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제가 그 애프터마켓에서 바닥 부분만 있는 방석을 따로 샀습니다. 이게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 씌워져 있는 타입인데, 어, 이 색상은 제네시스에서 나오는 그 색상에 맞춘 그 시트 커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렇게 맞춰서 뭐 이렇게 조금 차이는 납니다. 근데 뭐 그렇게 크게 차이는 나지 않고 제가 바닥 부분만 이렇게 커버를 씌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프로마주 색상은 이 부분이 다 베이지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 시트까지, 그리고 시트 벨트까지, 네, 천장과 이렇게 다 색상이 통일되어 있습니다. 이 크라운 차량은 폭이 좀 좁거든요. 일반 다른 승용차들 동급의 차에 비해서 밝은 색상을 하니까 조금 더 넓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시동을 걸게 되면 라이트가 한번 내려갔다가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한번 내려갔다가 반짝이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이렇게 라이트가 어, 켜지고요.
인터넷에 연결되었습니다. 오늘 날씨는 하루 종일 맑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계기판 부분도 이에스랑 좀 차이가 있는데, 이 부분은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은. 그래서 총 세 가지 화면을 바꿀 수가 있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세 가지 화면을 바꿀 수가 있고, 설정에 들어가면 이 안에 가운데 부분을 본인이 원하는 그 메뉴로 구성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요건 사륜구동 작동이 되는 그 형태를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배터리 충전과 어 뭐 엔진으로 이렇게 구동을 한다, 아니면은 배터리로 충전이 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그래픽인데, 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액정이고요. 지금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의 최신 어, 버전은 이 액정과 동일하게 선명한 액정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한번 최근에 나온 차를 봤더니 요 화면 그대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조금 이따 보여드릴 이에스 삼백 에이치가 이천이십삼 년식인데 그때 들어간 액정은 이것보다 좀 화질이 떨어집니다. 그 부분이 좀 실제로는 불편하고요. 또 특징적인 거는 기어를 넣는 방식인데요. 주차 파킹은 이렇게 버튼식으로 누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드라이브를 넣을 때는 이 단 수동을 넣듯이 옆으로 제쳐서 밑으로 내리면 드라이브가 들어가고요. 그냥 수동 중립으로 넣을 때는 이렇게 옆으로 누르기만 하면 중립으로 바뀌고요. 드라이브는 넣고 뒤로 당겨줘야 되고, 후진은 넣고 위로 올려줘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작동이 되고요. 주차 브레이크는 이렇게 당기는 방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어 조작은 지금 크라운에 들어간 방식이 조금 더 편리합니다. 렉서스의 엔엑스나 알엑스 현재 나오는 모델도 이런 형식으로 기어가 이제 들어가는데, 이에스 삼백 에이치는 아직도 이렇게 예, 수동 방식으로 이렇게 드드득 드드득 하는 그 방식으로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먼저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네, 이에스 삼백 에이치의 차량 내부입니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크라운이 한 육천만 원대, 그리고 이에스가 칠천만 원대, 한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뭐 방음이나 이런 내장에서의 조금 더 고급감 이런 것들이 한 천만 원어치가 더 들어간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시동을 걸게 되면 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아, 이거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시동, 어, 키를 on으로 누르면 시트가 뒤에서 앞으로 당겨지고요. 시동을 켜면 얘도 똑같이, 어, 헤드라이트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오는데 크라운처럼 반짝반짝하는 그런 웰컴 기능은 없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면 이제 이 부분은 화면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 오른쪽은 아날로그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아날로그와 디지털 방식으로 섞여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계기판 화면은 도요타 방식처럼 되어 있는 게 좀 더 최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내비게이션 화질도 어, 도요타가 지, 지금 나오는 도요타께 조금 더 선명하고요. 이 차량은 물론 이제 연식이 조금 더 됐긴 하지만 현재 나오는 이에스 기준으로는 동일합니다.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 화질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 전 모델보다는 많이 개선이 된 거라고 하는데, 예, 현재 도요타 나오는 액정과 또 비교를 하면 또 많이 떨어지죠. 적응을 하면 네, 그렇게 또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불편한 점은 물론 파킹을 넣으면 자동으로 어, 주차 브레이크가 체결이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주차 브레이크가 여기 밑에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으니 실제로 따로 쓸 일이 없긴 하지만 조금 불편하다. 보, 보통 여기에 있는 주차 브레이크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당기면 체결이 되고 누르면, 어, 주차 브레이크가 해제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립으로 넣고 눌러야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당겨야 브레이크가 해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방식으로 생각해서 작동을 하면, 예, 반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해제가, 주차 브레이크가 해제가 되어 있는데요. 당기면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눌러야 체결이 됩니다. 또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이 차량에는 이렇게 터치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패드, 마우스패드처럼, 노트북에 있는 마우스패드처럼 움직이면 어떤 버튼에 갔을 때 소리도 나지만 밑에서 진동도 같이 올라옵니다. 손가락 끝에. 근데 실제로 이거를 사용할 리가 없습니다. 이게 터치 스크린이 되기 때문에. 이 버전의, 어, 이전 거는 터치조차 안 돼서 이걸로 이제 내비를 조작을 했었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 어, 이십삼 년도쯤에 나온 이 버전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는 터치 스크린이 적용이 되었고, 그래서 이게 사실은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버전은 이 터치패드가 없어지고 여기에 컵홀더가 생긴 것으로. 그리고 도요타 렉서스는 이, 이 부분이 열리는 방식이 이쪽으로도 열리지만 이렇게 반대쪽으로도 열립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편리한 점이고, 이에스에는 이렇게 워크인 디바이스라고 하나요? 이 부분을 이렇게 시트를 앞뒤로 운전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요 옵션이 있지만 크라운에는 이 옵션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조수석에도 이 메모리 시트가 이에스에는 적용이 돼 있지만 크라운에는 이 기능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을 잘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조수석에서는. 네, 근데 한 번씩 이 기능이 좀 아쉬울 때는 있습니다. 이에스에는 어, 순정으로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따로 영업사원이 블랙박스를 설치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다른 딜러분들은 그 설치를 해줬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블랙박스가 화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냥 따로 설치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아, 그리고 이 차를 처음 탔을 때 제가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창문인데요. 창문을 내렸다가 올릴 때, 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창문을 내렸다가 원터치로 올릴 때 끝부분에서 살짝 느리게 이렇게 닫힙니다. 그 속도대로 닫히면 뭐 쿵 하는 이런 소리가 날까봐 그렇게 세팅을 해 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어, 이 부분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놀랍더라고요. 네, 이 창문 올리는 거에도 이렇게 신경을 쓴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부분이 좀 놀라웠어요. 어, 내 창문 모두 다 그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되어 있고요. 근데 크라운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되어 있지 않아요. 크라운에서 창문 올라가는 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크라운에 왔습니다. 크라운은 일단 앞유리도 이중접합이 아닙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도 그냥 쿵 닫히죠. 근데 뒷유리는 어, 천천히 올라가는 것처럼 들리는데 제가 한번 뒷자리에 타보겠습니다. 뒷자리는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조금 천천히 올라가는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자리는 그 기능이 되는데 앞자리는 그런 기능이 없다는 거. 크라운은 휠 사이즈가 이십일 인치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퀴가 크니까 네, 좀 눈에 많이 띄기는 합니다. 근데 이에스는 이제 승용에 가까우니까 이게 십팔 인치거든요. 이 휠도 작은 크기가 아닌데 얘가 워낙 휠이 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차를 탔을 때의 승차감의 높이도 얘가 더 훨씬 더 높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 공간입니다. 실내 공간은 사실 뭐 다 두 차량 모두 비슷한데요. 어, 이 사람의 체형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이에스가 더 편하다고 하는 가족이 있는데 또 어떤 가족은 크라운이 뒷자리가 더 편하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뒷좌석은 타는 사람의 체형에 따라서 좀 편하고 불편한 걸 달리 느끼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에스에는 뒷좌석에 이렇게 햇볕을 막아주는 sunshade 커튼이 있습니다. 그런데 크라운에는 이 기능이 없죠. 네, 일본에서 출시되는 크라운에는 이렇게 이제 뒷좌석에 이런 sunshade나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팔걸이를 내렸을 때 이렇게 버튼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 크라운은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크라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냥 컵홀더만 있죠. 그런데 크라운은 또 장점이 뒷좌석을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기면 네, 뒷좌석이 앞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트렁크를 조금 더 넓게 쓸 수가 있어요. 네, 이 차량은 트렁크에 이렇게 전동이 들어가 있어서 자동으로 닫히고 아까 설명드렸던 토요타 마크가 뒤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다시 크라운으로 네, 들어왔고요. 크라운은 사륜구동입니다. 근데 렉서스는 이륜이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두 차량을 비교해서 타봤을 때 정숙성은 렉서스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 엔진의 첫 시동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방음이 조금 더 돼 있어서 이불을 한 겹 더 덮어쓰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똑같은 엔진에 똑같은 변속기가 들어가지만 소리가 조금 더 둔탁하게 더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요. 얘는 크라운은 조금 날 것 그대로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천만 원 차이가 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두 차 중에 한 대를 고르라 하면 저는 크라운을 고를 것 같습니다. 이 승차감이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 부분에 풍절음이 조금 있더라고요.
이렇게 썬루프 형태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얘가 열리진 않는 그냥 유리 천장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개방이 되지 않아서 어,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 이에스에 있는 썬루프를 잘 열지는 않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뭐 이렇게 낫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자동으로 다 열고 닫히고요. 이에스는 그냥 일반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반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크라운은 루프에 유리가 다 들어가 있고, 여기 보니까 샤크 안테나가 있는데 이에스는 샤크 안테나가 없네요. 네, 외관에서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네, 뒷모습은 네, 조금 더 여기가 와이드하고 여기는 좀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차체가 더 높습니다. 크라운이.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도 더 높고요. 스포티지를 타는데 이 차를 타면 스포티지를 탄 것만큼 네, 시트 포지션이 나오고 승용차처럼 이렇게 앉아있는, 낮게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에스 삼백과 크라운이었습니다.